오늘은 몸 상태가 좀 어떠세요?
비염에서 시작한 건지 모르겠는데요. 지금 코가 많이 막히고 노란 코가 나오고 눈에서 열이 막 나고 냄새도 못 맡고 음식을 먹어도 아무런 맛이 안 나고 <laughs> 팔도 아프고 몸이 그래요. <laughs>
아, 팔은 양쪽이 다 아프세요?
아니, 오른쪽이 굉장히 아픈데요.
아니면 오른쪽만요? 예, 알겠습니다.
네. 신랑이 꼬집었나.
그럼 <laughs> 아마 좀 피곤한 것도 연관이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예, 그러면 치료 시작하시죠.
네.
코하고 눈이 지금 제일 불편하신 거죠?
네.
감기요.
음. 열이 훅 올라온 거네요.
네. 막 눈에서 레이저 나와요.
음.
아, 완전 몸살이다.
몸살은 또 그렇게 많이 안 와요.
아, 그냥 눈, 하여튼 얼굴 쪽으로 많이 불편하신 거죠?
그렇죠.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자, 오늘은 코하고 눈, 그러니까 감기 걸리셔가지고 코하고 눈이 제일 불편하시다고 그러시거든요. 그래서, 어, 일단 관련된 치료는 이쪽 허벅지 쪽에서 많이 치료를 하게 됩니다. 어, 일단은 기본적으로는 중심을 잡아놔야 되기 때문에, 예, 중심 잡아주는 혈자리를 이렇게 침을 놔드리고요. 그 다음에는 허벅지 쪽을 주로 관리를 하는데요. 여기 이제 코하고 관련된 부분, 현재 코가 제일 불편하시니까, 그 다음에 눈 쪽에도 불편하시니까 눈에서 막 불이 난다 그러죠. 그러니까 순환이 잘 안 되고 계신 거죠. 그거를 해결해 드린 혈자리를 놔드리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폐를 또 관리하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폐 관리하는 자리. 감기는 하여튼 무조건 폐하고 영향이 깊으니까요. 폐를 치료해드리고, 그 다음에 이쪽 다리도 똑같습니다. 폐 그리고 코를 좀 뚫어드리는 혈자리, 그리고 눈에도 지금 열기가 많이 모여 계시니까 눈에 열을 좀 풀어주는 혈자리 이렇게 놔드리고요. 그리고 좀 척추도 바로 세워놓으면은 온몸이 좀 잘 순환이 되니까요. 그래서 척추를 세워드리는 혈자리 밑에 선골에서 두 자리를 자침을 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감기는 풍병입니다. 바람병이죠. 나쁜 바람이 몸 안에 침입해서 걸리는 병인데요. 그 나쁜 바람을 빼주며 또 척추도 바로 세워주는 자리에다가 침을 놔드리고요.
그 다음에 지금 보시, 보면은 주로 이제 얼굴 쪽으로 감기 걸리셨는데 얼굴 쪽으로 반응이 나잖아요. 그게 또 경추 쪽에 막혀 있어서 그렇습니다. 목에 있는 주름 자리를 이렇게 침을 놔서 경추를 풀어드리면은 코도 좀 뚫리고 눈도 좀 시-, 열이 식고 그러겠죠. 그 다음에 감기는 폐하고 관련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 폐를 치료를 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감기에 걸리면은 또 한 쌍이 되는 게 콩팥이 반드시 무리가 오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콩팥 쪽에도 침을 놔드립니다. 오늘은 좀 감기에 집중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일단 감기에 걸리면은 콩팥에 문제가 생긴다 그랬죠. 그래서 콩팥을 치료해주는 혈자리에다가 침을 놓고요. 그리고 감기에 걸리면 독소가 많이 생깁니다. 예를 들어 콧물이나 가래 다 독소죠. 그걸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되는 혈자리에도 침을 놓습니다. 독소 빼는 혈자리, 그리고 콩팥에 신장에 도움이 되는 혈자리입니다. 그리고 감기에 걸리면 폐, 심장에 무리가 가기 때문에 거기에 도움이 되는 혈자리에도 침을 놓습니다. 그리고 또 감기에 걸리면 우리, 어, 몸 안에 있는 군사들이 많아, 많으면 많을수록 바이러스를 쉽게 이길 수 있겠죠. 그래서 여기는 혈액이 많아지는 혈자리입니다. 예, 또 감기에 걸리면은 폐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폐에 도움이 되는 혈자리 복부에서 또 침을 놔드리고요. 그 다음에 감기에 걸리면은, 어, 폐하고 대장에 많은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여기는 좀 대장에도 도움이 되는 혈자리입니다. 그리고 팔에서는 예, 콩팥에 도움이 되는 혈자리, 그리고 폐를 치료하는 혈자리, 또, 어, 코를 치료하는 혈자리, 그리고 눈 쪽에도 순환이 잘 안 되고 계시기 때문에 눈에도 조-, 도움이 되는 혈자리를 놔드립니다. 네, 이쪽 팔도 마찬가지겠죠. 그래서 콩팥, 신장, 그리고 폐, 그리고 코, 그리고 눈에 도움이 되는 혈자리입니다. 예, 그 다음에 얼굴에서는 어, 살짝살짝 점혈 방식이라고 그러거든요. 침을 꽂았다 빼는 방식인데요. 코 바로 옆에서 얼굴의 균형을 잡아주고 코를 뚫어주는 자리. 여기는 코, 콧망울 바로 옆에서 시작해가지고 팔자주름이라고 그러죠. 그 주름을 따라서 코 있는 데까지 올라갔다가 빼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코 절반 정도에 보면은 이렇게 쏙 들어가는 데가 있습니다. 여기 딱딱한 뼈고 위로 올라가면 쏙 들어가는 데, 거기에서 또 한 군데 쏙 들어가는 데에다가 또 한 군데, 그리고 눈썹과 눈썹 사이에다가 또 하나, 그 다음에 이마의 정 가운데입니다. 이마의 정 가운데에서 눈썹 사이 쪽으로 침을 쭉 들어가게 됩니다.